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2024년 6월 19일 차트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원님과 제가 나눈 이야기가 있습니다. DIT와 그리고 대원전선, 이 두 종목에 대한 이야기인데, 차트를 보시면은 DIT와 대원전선은 똑같습니다. 모양이 똑같은 거죠. 둘 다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전고점의 위치라던가 주도주가 될 수 있었던 상황, 이런 부분들이 참 마음에 들어요. 공략하기도 좋아 보이고. 그런데 이 두 종목 중에 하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단타 매매라든가 가치 투자는 과거의 차트를 보면서 앞으로의 어떤 움직임이 나올 것인가를 예측을 하게 되죠. 헌데 과거가 없다, 통계가 없다, 자료가 없다라는 것은 매매할 때 상당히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이런 모양새죠. 만약에 전고점의 위치를 이런 곳으로 잡는다, 여기로 잡는다, 시장 결정가처럼 이곳을 전고점으로 잡는다. 가로선을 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과거로 가봅니다. 없죠. 현재의 차트 신호는 과거의 차트 신호가 계속 연장되어 오는 겁니다. 연장선에 있는 거죠. 이 연장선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합니까? 지지와 저항이라고 하죠. 과거가 없는 차트는 현재 어떠한 통계도 낼 수 없기 때문에 매매가 이루어질 수가 없다. 이게 바로 단타 매매에서의 기본 사항이죠. 아주 기본 사항. 대체로 이런 기본 사항들은 가르쳐주는 곳이 사실 없습니다. 매수하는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피해야 하는 차트의 위치도 상당히 중요한 거죠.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매매, 가치 투자라던가 단타 매매 상관없이 과거의 차트는 반드시 현재의 차트까지 안정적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대원전선의 차트는 현재 요 위치에서는 거래할 수 있는 곳이 없죠. 어디까지 내려가야 됩니까? 어디 위치에 있어야 되죠? 평균적으로 이런 위치, 여기서 매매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 위에서부터는 노림수 또는 시장 결정가가 아닌 신고가 매매라는 다른 매매 기법, 다른 운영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위치에 따라서 사용해야 되는 가장 적합한 매매 기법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가 없는 차트는 웬만해서는 매매가 안 되고 신고가라는 새로운 전략을 할 때 그때나 필요한 게 되죠. 그래서 대원전선은 만약에 대원전선을 여기를 전고점으로 공략한다. 그러면은 반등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왜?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이 물량을 받아줄 과거에 그 어떤 흔적이라던가 근거가 없다라는 거죠. 없다라는 거. 그래서 노림수를 두고 스캘핑 짧게 치고 빠지겠다. 이러한 전략들이 아니라면은 일반적인 단타 매매에서는 어려운 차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대원전선을 회원님께서 매매를 안 했죠. 어제의 상황을 돌이켜보고 오늘 매매를 안 했으니까, 자, 대원전선 매매를 안 했습니다. 매매를 했으면 손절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매매를 안 했으니까 예수금을 지킬 수가 있었죠. 이런 걸 배워서 하는 거예요. DIT로 다시 돌아와서 전고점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를 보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이날 4월 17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역대급 고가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이날 포착이 됐죠. 돌파 못했습니다. 돌파 못하고 주저앉았죠. 손절입니다. 그래서 회원님께서 손절을 하셨죠. 여기 전고점, 여기 전고점, 여기 전고점, 여기가 전고점이라고 했을 때 없죠. 앞서 설명한 것처럼 과거가 없습니다. 과거의 지지와 저항이라든가 받아줄 수 있는 심리적인 그런 요소들이 있다면 충분히 좋은 매매가 됐을 텐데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매매가 이루어지지가 않죠. 어제 DIT를 손절을 하셨어요. 손절을 하시고 저와 이제 카톡을 나누셨죠. 배우는 거죠. 이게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연습을 하는데 실패했다. 왜 실패했을까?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데. 알려드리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안 되고, 만약에 이걸 갖다가 저도 빨리 만약에 스캔해서 봤다면은 아이고 손절 나왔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대화들. 대신에 우리가 조금만 더 침착하게 보면은 여기도 피할 수 있고 이런 부분도 피할 수 있고 애매하고 애매한 상황들이 두 개, DIT에서 매매하기 애매한 상황이 두 개, 여기에다가 과거가 없다. 애매한 상황 세 개, 계속 애매한 상황들이 많아지는 거. 이거를 처음에는 발견을 잘 못해요. 저도 빨리 봤으면 손절이었을 겁니다. 처음엔 빨리 발견을 못하는데 조금만 더 시간을 갖고 보면은 이거 애매한 것 같은데 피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DIT를 연습으로 지금 유튜브라든가 저희 풍문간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단타매매 초심자 회원님들이 꽤, 꽤 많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전화도 주시고, 아, 멘토님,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이 수업 내용을 봤는데 배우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제가 또 친절하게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잖아요. 아, 이거는 어디서부터 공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풍문간파의 어떤 기초자료, 기본자료 공부하는 게 좋겠습니다. 말씀을 해드리고 있죠. 배워야 됩니다. 배우지 않았는데 공부를 하고 있다? 말이 잘못된 거죠. 배우지 않았는데 공부를 하고 있다는 말은 말이 안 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라는 게 맞아요. 개인적으로 무언가를 연구를 하고 있는 거죠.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매매를 한다? 배운 적이 없는데 매매를 한다? 배운 적이 없는데 공부를 한다? 저는 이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단타 매매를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차트를 볼 수가 없어요. 대부분 다. 차트를 보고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진짜 눈으로 보고 있는 거, 우리가 의미로 눈으로 보고 있는 것과 공부 차원에서 보고 있는 것은 차원이 다르거든요. 결과값이 완전히 다르죠. 자, 그래서 DIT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분명히 배우셨단 말이죠. 노림수가 아닌 이상 대체적인 50% 이상의 확률, 최악의 확률에서 종목을 피할 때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대원전선 차트 전고점이 나왔습니다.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전고점 돌파가 일어났지만 스캘핑 타점 뭐 이런 부분에서 한두 번 주고 바로 내려앉아 버리죠. 안 하잖아요. 배웠기 때문에 손절을 안 하는 거예요. 공부가 필요한 건데 주식 투자는 참 희한해요. 이 주식 투자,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학교를 나와야 되죠. 초등학교도 나와야 되고 어린이집도 <laughs> 나와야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도 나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직장에 취직하는 데까지 한 20년 걸립니다. 군대도 갔다 와야 되죠. 그렇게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직장 생활도 하고 자기 취향에 맞는 자기 또 이제 나는 이런 일을 하는 게 맞겠어. 자영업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주식이라는 거는 정말 창업도 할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고 정말 다양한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이 주식시장이거든요. 헌데 공부 안 합니다. 심지어 책도 한 권 안 사보신 분들도 있고 심리적으로 마인드 중요하다 하면서 마인드 잡는 책도 한 번도 안 보신 분들도 있고, 공부 자체를 잘 안 해요. 이건 제가 어떤 상황에서 알게 되었냐면은 제가 방송국에서 일을 했었잖아요. 증권 칼럼니스트. 그렇게 수년간 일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증권 관련해서 다양한 일들을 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고 가르쳐 봤겠어요. 부산 벡스코에서 200명, 회원님들 200여 분을 초청을 해서 제가 오프라인 강의도 진행을 했었고 뭐 어디 어딘가에 가서 제가 단체 교육도 진행을 여러 번 했었고 정말 강의를 많이 했었거든요. 와, 공부하시는 분들 없어요. 정말 공부하는 분들이 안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 직감을 믿거든요. 직감. 그리고 유튜브 이렇게 보시면은 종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있죠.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한 종목 한 종목 한 종목에 다 진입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기법이라든가 정확한 이제 매매 기법을 가르쳐 주는 분들보다는 직감, 감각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본인께서 매매를 하면서 느꼈던 경험이라든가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경험을 기법으로 잘못 이해하고 공부를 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경험을 갖다가 기법으로 오해하고 뭐 유튜브 강의라든가 이런 걸 듣게 되면은 와, <laughs> 그러면 기법이 몇백 개씩 됩니다. 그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경험을 가르치려고 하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돼요. 경험을. 그래서 영상을 보시더라도 아, 이 사람은 기법을 가르쳐 주는구나. 그럼 기법을 배우시면 되고, 경험을 알려주구나 하면은 그냥 경험이구나 하고 뭐 재미삼아 들으시면 되고, 그렇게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그것도 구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아, 그렇구나. 이제 수업 시간에 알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어제 공부한 DIT라는 종목에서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고, 대원전선을 피하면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흐름을 이어간다는 거죠. 그럼 어떤 종목이 좋은 종목이냐? 제가 여쭤봤습니다. 이런 거죠. 이런 거. 사피엔반도체. 바닥에서 계속해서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터진 구간이 여기, 여기, 여기. 정말 단순하죠. 차트가 심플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명확합니다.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 그대로 주변의 그 어떤 거래량보다 화려하고 압도적인 거래량이 발생을 했습니다. 언제? 2024년 4월 23일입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이 상황일 때 2024년 6월 17일의 상황에서 올라옵니다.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첫 번째 만나는 전고점은 어디일까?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하나밖에 없죠. 하나, 오직 유일한 전고점이 됩니다. 다른 전고점은 없어요. 오직 유일한 전고점이니까. 그러면은 2024년 4월 24일의 전고점을 어디로 볼 것이냐? 여기가 아니라는 거죠. 캔들의 위치로 전고점을 파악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고점을 전고점으로 타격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수익을 잘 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연구했던 일반적인 통계에서는 확률이 없어요. 그래서 시장 결정가 매매에서는 절대 저기를 캔들을 보고 전고점을 잡지를 않습니다. 결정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지, 돌파가 일어나야 되는지 약속, 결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시장 결정가 매매를 배우신 분들은 다 알죠. 어디겠어요? 지지와 저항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이런 자리들, 이런 곳이 바로 우리가 거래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 그게 장중에 주도주 리스트와 등락률을 따졌을 때 모든 것이 일치한다. 그렇게 되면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기다렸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여기서 오늘 최고 거래량이 많이 터진 자리가 어딥니까? A, B, C. 어디일까요? 어디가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습니까? B, 이 부분이죠. 지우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지면서 돌파를 했습니다. 결정된 자리의 약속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수를 합니까? 매수. 이 자리는 돌파 이후에 누군가의 손절 자리. 또 올라옵니다. 주가가 이렇게 다시 올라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또 매수를 합니다. 또 매수를 합니다. 주가가 내려갑니다. 또 손절을 합니다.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자, 단타매매 경력 꽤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저런 곳에서 정말 많이 손절을 합니다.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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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날레, 완전히 손절. 자, 이렇게 손절 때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우리의 매수가에 도착을 했죠. 우리의 매수가가 여기입니다. 여기. 계속 매수를 합니다. 매도. 이렇게 나가는 거죠. 사피엔반도체 이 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은 휴가비를 얻어낼 수도 있고 하루 일당도 찍을 수도 있고 심심치 않은 식사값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차트. 깔끔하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이고 절대 이 자리에서 일반 투자자분들 공부하지 않고 용기, 직감으로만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절대 질 수 없는 자리, 이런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배워서 공략을 하고 계신 거죠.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시장결정가 매매 기법을 배우셨습니다. 아직 한 달도 안 됐어요. 단타 매매는 처음 해봅니다. 가치 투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뭐 뉴스라던가 뭐 분위기 이런 걸 보다가 나도 주식 투자를 한번 해볼까, 굉장히 진입 장벽이 낮죠. 일단 사봅니다. 내려가면 더 사요. 가치 투자, 분할 매수. 계획 없이 계속 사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도 조금은 다른 분들보다는 이제 매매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회원님이세요. 그런데 이건 안 되겠다. 아, 이건 너무 기준과 원칙이 없기 때문에 일단 나는 가치 투자보다는 또 단타 매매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단타 매매 하고 싶으시면 해야죠. 한 달 안에 일단 차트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기존에 단타 매매를 하시던 분들은 굉장히 빨리 배우세요. 뭐 일주일이면 끝나는 분들도 있고 한 달 안에 끝나는 분들도 있고, 뭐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조금 더 길게 여유를 가지고 공부를 할 수도 있겠죠. 차트를 볼 수 있고 단타 매매를 할 수 있을 때까지 한 달이면 충분하거든요. 감 잡는데 그렇게 오래 안 걸립니다. 감을 잡아놓고 차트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손절이 나오고 공부를 한 사람들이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바로 이 주식시장이죠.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창업도 할 수 있고 또 부업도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직장 생활하면서도 매매가 가능하고, 회원님께서 지금 100만 원 갖고 연습을 하고 계세요. 배우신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차트를 서서히 보기 시작하죠. 돌파 매매에 따른 차트를 보고 전고점을 찾고, 누군가는 매일 전고점 고가, 전고점 종가, 시가 이런 거 볼 때 정확하게 얼마라는 전고점을 찾아서 매매를 하고 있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차트를 볼 수 있다는 거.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차트를 못 보는 사람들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런데 차트를 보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소액 가지고 내가 이 매매를 잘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계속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얘기했잖아요. <laughs> 거액 투자자도 진짜 몇 번 얻어 터지고 난리 나면은 소액 투자자가 됩니다. 소액으로 거액 만들기는 정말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소액으로 시작해라. 이게 이제 기본이죠, 기본. 단타 매매는 정말 배워서 해야 됩니다.